할렐루야. 하나님의 질문이 시작되는 자리, 이 제목을 가지고 주의 말씀 증거하려고 합니다. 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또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이미 백골이 되고 더 나아가 마른 뼈가 되어버린 그 죽은 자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는 그 드라마틱한 그 기적이, 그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이것은 분명 죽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이 육체적 회복을 또 그리고 있는 것이고, 또 그리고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예배하게 될 이 영적 회복을 동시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단순히 역사적 이스라엘의 회복으로 그 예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회복의 약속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마른 뼈와 같은 삶의 끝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결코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내 인생이 이미 백골처럼 부서졌다 할지라도 그 백골이 진토가 되어버리고 그 진토가 바싹 말라버린 흙이 되었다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걱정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이 없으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기로 작정하셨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다시 살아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시기로 작정하셨다면 절망과 그 무너짐의 자리에서 미래와 희망의 자리로 옮겨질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우리를 향한 이 회복의 메시지를 주시기 위해서 오늘 또 본문의 위대한 역사적 사건, 그 기적의 예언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백골이 되어 이 마른 뼈가 되어버린 오늘 이 유골 앞에서 질문하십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이렇게 지금 묻고 계시죠. 나는 이것을 분명히 살릴 수가 있는데 너는 과연 그것을 믿는 믿음이 있느냐? 바로 그 말입니다. 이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라는 것은, 이것은 과학적으로 또 어떤 마법으로 등등 이게 살아날 수 있는 어떤 기미가 보이겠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너는 그것을 믿느냐라고 지금 묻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 삶과 교회 그리고 이 시대 앞에서 똑같은 질문을 던지고 계십니다. 내 삶에 무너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작정하신다면 능히 회복될 줄을 너는 믿느냐라고 묻고 계신 것이죠.
내 삶의 끝이 찾아온 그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이 사실을 지금 너는 믿고 있느냐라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에스겔이 서 있던 이 골짜기는 단순한 어떤 죽음의 장소가 아니라 삶의 끝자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던지시는 하나님의 질문의 자리다라는 것입니다. 질문이 시작되는 자리라는 것이죠. 내 앞에 놓여져 있는 마른 뼈들을 보십시오. 그 마른 뼈들은 도저히 회생 불가능한 나의 건강, 그것이 나의 인생의 마른 뼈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마른 뼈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묻고 계신다니까요. 나는 능히 너를 고칠 수가 있는데 너는 그것을 믿느냐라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도저히 회생 불가능한 마른 뼈예요. 근데 어떻게 그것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겠어요? 그런 역사는 본 적이 없는데요. 고개를 절로절로 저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의 상식과 생각, 그것을 뛰어넘어 오늘 모든 것을 능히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너는 지금 믿느냐라고 묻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 마른 뼈들은 나의 악화된 재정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추락해버린 나의 위신과 명예일 수도 있습니다. 그 어떤 삶의 끝자락에 우리가 놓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게 찾아온 그 죽음의 마른 뼈들 앞에서 오늘 묻고 계신 것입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우리가 서 있는 이 삶의 자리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엇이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이 대답에 앞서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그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 인간의 끝이 바로 하나님의 시작이다라는 것입니다. 마른 뼈는 끝 중에서도 끝입니다. 그러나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시작하실 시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에스겔이 본 뼈들은 단순히 죽은 지 얼마 안 된 그 시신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세월 바람에 마르고 햇빛에 바래어 완전히 생명의 가능성이 사라져버린 바로 말 그대로 마른 뼈들이었습니다. 히브리어 야베시라는 이 단어는 완전히 메마른 상태, 소망이 없는 상태를 이 야베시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굳이 에스겔을 그 자리로 데려가서 절대 불가능의 세계를 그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가능성이 다 끝난 그 자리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다 끝나버렸다.
뭔가 어떤 실말의 그 가능성이라도 있어야 내가 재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어떤 약간의 힘이라도 있어야 내가 다시 일어날 수 있을 텐데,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 내미는 손 한 명이라도 있어야 내가 일어날 수 있을 텐데, 누가 나를 격려해주고 공감해줄 수 있는 단 한 사람이라도 내게 있다고 한다면 나는 위로를 받을 텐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제외하고 나를 도울 수 있는, 나를 회복할 수 있는 오늘 그 많은 주변의 환경과 상황과 사람들을 생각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곳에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어떤 불가능, 그것을 완전히 깨닫는 그 시간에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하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으라고요. 하나님 아니고서는 할 수 없다는 오늘 그런 완전한 무력감과 완전한 내려놓음 속에서 기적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하나님 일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고 나서도 야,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다 라는 간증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이 성숙하고 성장하기를 바라는 것이기 때문에 기적이 목적이 아니라 기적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완전한 무력의 상태로 우리를 바꿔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삶의 그 끝자락에서 이제는 도저히 누구도 의지할 수 없고 이제는 어떠한 방법도 없는 사면초가에서 우리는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가 있는데, 하나님은 그 야곱이 얍복강터에서 눈물로 기도했을 때 그 기도를 들어주셨던 것처럼 오늘 그런 기도를 우리에게 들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으로 뭐예요? 우리가 삶의 끝자락, 절대 불가능한 어떤 절망의 현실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절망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완전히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 순간이 비로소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는 순간이다. 그것을 잊지 말라라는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미래가 있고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이었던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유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나치의 아우슈비츠 강제 수용소로 끌려갔다고 합니다. 그는 그곳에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극한의 절망을 경험했습니다. 매일같이 동료 수감자들이 굶주림과 추위, 폭력 속에서 오늘 매일같이 죽어갔습니다. 건강했던 사람도, 체력이 강했던 사람도, 돈 많았던 사람도, 지식인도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프랭클은 이상한 사실을 한 가지 발견했습니다. 살아남은 자들을 보니 누가 살아남았을까? 매일같이 죽어가는 상황에서 그래도 건강한 사람, 그래도 좀 잘 나갔던 사람, 그래도 좀 젊은 사람, 그래도 학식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살아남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저 사람이 끝까지 살아남아? 이런 의외적 인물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차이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그 후에 자신의 그 대표작인 죽음의 그 수용소에서라는 이 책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살아남은 자들은 삶의 의미를 붙잡은 자들이었다. 내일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믿는 사람, 다시 만나야 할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고 나는 반드시 그 사람을 만나리라 라는 그 생각이 있었던 사람, 하나님께서 아직 내게 맡겨진 사명이 있다, 나는 그 사명을 완수해야 된다라고 믿는 믿음이 있었던 사람, 이런 사람들이 끝까지 살아남았다라는 것이죠. 프랭클 자신도 하루하루를 버틸 수 있었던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는 언젠가 강의실에서 학생들에게 인간의 존엄과 삶의 의미에 대해서 강의하는 나 자신을 떠올렸다. 그 환상이 나를 살게 했다. 다시 말해서 단순히 살아남아야 된다, 죽기 싫다라는 이 본능적인 집착이 이것이 강한 사람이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왜 살아야 되는가라는 이 삶의 의미를 붙잡는 사람이 끝까지 살아남았다라는 것이죠. 프랭클이 말한 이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에게 분명하죠. 바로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의 말씀이 내 삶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안에서 발견되는 그 미래와 희망, 그 사명이 내 삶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 자는 사는 것입니다. 세상은 마른 뼈와 같이 보이고 현실은 소망이 끊어진 것 같아도 마른 뼈야 생기가 돋아나라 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는 자는 사는 것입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능력이 있는 것이고, 그 말씀에 희망이 있고 그 말씀에 미래가 있기 때문에 그 말씀 붙잡는 자는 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을 때 10절에 보니까 생기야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서 일어서는데 지극히 큰 군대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군대가 되었다는 것은 마른 뼈가 일종의 사명이 생겼다는 것이죠. 마른 뼈, 널브러져 있는 마른 뼈가 해야 할 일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셨으니까요. 그들에게 생기를 주셨으니까요. 그들에게 은사를 주셨으니까요. 그들에게 능력을 주셨으니까요. 뭐 하라고요? 군대가 되라고요. 악한 마귀와 싸우라고요.
그때는 마른 뼈도 살아야 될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의미를 붙잡고 살 때 생명은 연장되는 것입니다. 그 생명에 연장된 그 삶 속에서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이 있는 것이고 기쁨과 행복을 잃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명이 있어야 되고 꿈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생기로 넘쳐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생명이 있고 말씀에 그래서 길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죽었던 영혼에 생기가 돋고 사명을 잃어버렸던 자가 다시 사명이 생기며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자에게 미래와 희망이 넘쳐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회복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흔히 요즘 시대가 초불확실성의 시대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예전에는 미래를 예측을 할 수 있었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면 가을에는 열매를 거두겠지, 풍년이 되게 되면 많은 소득을 거두겠지. 이것이 확실성의 시대예요. 학생은 열심히 공부하면 좋은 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고, 또 거기서 열심히 공부하면 또 자기가 원하는 곳에 취업할 수 있는 것이고, 자신의 성실에 부지런함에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누구 탓할 것도 없습니다. 이것이 확실성의 시대죠. 기업가는 시장의 흐름을 분석해 몇 년 후에 계획을 세우면서 그렇게 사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확실성의 시대예요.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 전문가들이 아무리 분석하고 인공지능이 아무리 계산을 해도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아무도 모르는 불확실성의 시대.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 몰라야지. 완전히 지금 아무도 알 수 없는 그 세계, 이거 초불확실성의 시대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언제 어느 때 어떤 사건이 우리를 덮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학자들은 이를 가리켜서 X 이벤트라는 용어로 설명한다 그래요. 여기서 X라는 것, 수학에서 X라는 것은 미지수잖아요. 알 수 없다. X 이벤트, 알 수 없는 이벤트들이 오늘 21세기에는 과거 어느 때하고도 견줄 수 없을 정도로 오늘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기후의 변화를 들 수가 있겠죠. 실제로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하루가 다르게 이 변화하는 기후 속에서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이 폭염이나 또 대규모의 홍수나 극심한 또 추위나 초대형 태풍 등등 이러한 것들을 예기치 않게 맞닥뜨리면서 오늘 지구촌 곳곳이 오늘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구온난화로 인한 이 기후의 변화가 향후 10년 안에 어떻게 한 번도 누구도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지금 지구를 파괴하고 우리 삶의 현장을 다르게 만들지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하는 것이죠.
전쟁과 테러를 들 수 있습니다. 이런 자연 환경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 분쟁처럼 지금 어느 한 지역의 전쟁이 세계 경제, 국제 정세 전체를 다 완전히 뒤바꿀 수 있고 흔들어 버릴 수가 있는 것이죠. 뭐 핵폭탄 하나만 지금 터져버리면 지금과 같은 우리의 일상은 지금 다 그냥 끝나는 것입니다. 근데 우후죽순 여기저기서 핵폭탄 막 발사해버리면 지구 전체의 일상이 다 깨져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우리의 미래가 앞으로 펼쳐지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인간이 핵폭탄 버튼을 누르지 않는다 할지라도 컴퓨터의 그 오류로, 바이러스로, 아니면 AI의 인간에 대한 어떤 혁명, 도전으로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다 그러잖아요. 뭐 그렇게 되면 컴퓨터 오류로 핵폭탄이 발사된다고 한다면 그냥 끝나버리는 것이죠. 요즘 또 무서운 것이 사이버 테러입니다. 아무리 내가 성실하게 일해도 내 삶의 그 부를 축적하고 또 예측하기 힘든 그런 상황이 됐어요. 어느 날 갑자기 은행 전산망이 마비되고 병원 시스템이 공격당하면 사회 전체가 멈춰버릴 수 있습니다. 이에 따른 금융 불안정을 들 수 있겠죠. 비트코인과 같은 이 가상화폐, 여기에 의존하고 있고 그것이 급락해버리면 전 세계적 혼란이 와버립니다. 글로벌 금융위기와 도미노 현상은 우리가 가진 돈을 한순간에 휴지 조각으로도 만들 수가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기술의 급격한 발전을 들 수 있겠죠. AI와 로봇, 이런 자동화된 그 일자리는 지금 현재 우리 일자리들을 지금 다 빼앗고 있고 향후 10년, 20년 후에 인간의 그 세계가 어떻게 변할지, 지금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자리가 존속될 수 있을지 많은 미지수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초불확실성의 시대. 네. 이렇게 지금 복잡한 시대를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큰일 났어요, 지금요. 이런 상황에서 뼈대는 갖춰져 있지만, 뼈대는 누구보다도 세련됐지만 생기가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사회관계망을 통해서 그 누구보다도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있고, 우리 아이들 보게 되면 뭐 인스타다, 뭐 팔로워다 이런 거 자랑하고, 난 몇백 명이야 기본이고, 뭐 몇천 명, 몇만 명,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 맺고 살아가도 더 큰 마음의 공허함과 우울과 슬픔, 정신공황, 이거를 앓고 살아가는 것이 21세기의 그 모습입니다.
겉은 번지르하지만 속은 텅 비어버린 마른 뼈와 같은 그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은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오늘 똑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마른 뼈가 살겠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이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생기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얼굴에 생기가 있다 없다, 살아있는 기운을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 번역할 때는 생기라고 했지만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루아흐입니다. 루아흐. 하나님의 영을 말하는 것이에요. 실제로 어떻게 우리가 생기가 돋겠어요? 이 얼굴이라는 말 자체가 얼꼴이라 그러잖아요. 얼꼴. 그러니까는 얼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인데 우리의 영혼을 얘기하는데 이 영혼은 보이지 않지만 얼굴을 통해서 비춰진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의 마음이 어두우면 얼굴이 어두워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의 마음이 평안하고 기쁘면 얼굴이 환해집니다. 그 환한 얼굴의 그 사람은 다 잘생겨 보이고 예뻐 보이고 또 어디를 가든 그는 빛의 리더십, 피스메이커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마음의 문제라는 것이죠. 심령의 근심은 뼈를 상하게 한다, 뼈를 마르게 한다라고 잠언 17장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지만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이 근심의 시대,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그 시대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그 마음은 염려, 근심, 걱정, 불안, 그리고 두려움, 마른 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우울과 슬픔과 공황의 시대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그때 이 시대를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무이한 방법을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시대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 능력의 그 사람, 이러한 가정, 무너진 가정을 일으킬 수 있는 그 사람, 무너진 교회를 일으킬 수 있는 그 사람, 무너진 사회와 이 나라와 민족을 일으킬 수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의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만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생기야 들어가라 라는 것입니다. 그 생기라는 것은 루아흐, 하나님의 영, 바로 성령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되기 시작했을 때 진정한 생기가 돋는 것이에요. 다른 생기는 가짜 생기예요. 육체적인 그런 생기는, 내가 돈 좀 많이 벌어서 얼굴에 막 생기가 돋습니다.
조금만 지나고 나면 다시 어둠이 깔리게 되어 있어요. 잠시 잠깐 표면적으로 보이는 우리를 속이는 생기일 뿐인 것이에요. 그런 것들은 내 안에서 끄내지 않는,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샘솟는 그런 기쁨, 그 평안, 내 안에서 샘솟는 강력한 성령의 능력으로 분출되는 그 생기, 그것이 진정한 생기다라는 것입니다. 그 생기는 바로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생기야 마른 뼈에 들어가라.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내 인생이 지금 마른 뼈입니까? 죽어가고 있습니까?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지만 심령의 근심으로 인하여서 마른 뼈가 되어버렸습니까? 살아있지만 살아있지 않는 사람으로, 시체와 같은 사람으로, 아니 오히려 이제는 마른 뼈와 같은 그러한 사람으로 우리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가정이 마른 뼈입니까? 이 사회가 마른 뼈가 되어져 가고 있습니까? 겉은 번지르하고 살이 입혀지고 가죽이 덮이고 그렇게 마른 뼈가 살아난 듯 보이지만 그 안에 생기가 없으면 그것은 로봇일 뿐인 것이에요. 인조인간, 우리가 영화 속에서 봤던 인조인간이 이제 곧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인조인간은 아무리 사람처럼 정교하게 만들었다 할지라도 그 안에 뭐가 없죠? 네, 생기가 없어요. 생기가. 그 눈빛에 생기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눈빛 또한 다 기계니까 생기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다 똑같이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누가 사람인지 누가 로봇인지 구분하기 힘든 그런 시대가 곧 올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한 가지 차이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생기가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이, 그 생기의 근원은 바로 성령인 것입니다. 오늘 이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만 오늘 우리 청년들이 삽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만 우리 구역, 우리 목장이 사는 것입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 때 이 지역이 살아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 때 세속화 되어져 버리고 침몰해 가고 있는 이 나라와 민족이 살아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른 뼈야 네가 살아나겠느냐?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지금 묻고 계시죠. 하나님이 질문하시는 그 자리 어딥니까? 바로 절망의 자리, 마른 뼈의 자리, 삶의 끝자락입니다. 그러나 그곳이 하나님의 질문이 시작되는 자리인 것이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는 자리인 것이고, 다시 말해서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절망하지 마시고 슬퍼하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마른 뼈의 그 무덤가에서 지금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네가 서 있는 이 무덤가, 네 인생의 그 마른 뼈, 그것이 살겠느냐 하고 지금 묻고 계신 것이에요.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이 마른 뼈도 능히 살겠나이다. 할렐루야. 그랬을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생의 굽이굽이 참으로 어렵고 힘든 그 시대를 살아가며 어쩌면 우리의 인생이 마른 뼈가 되기도 하고 그 무덤가를 지나고 있을 그때가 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마른 뼈가 쌓여있는 그 자리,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그 자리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옵소서. 그 자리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마른 뼈가 되어버린 내 인생도 여전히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안타까워하시고 아파하시고 오히려 나를 일으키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나를 왜 마른 뼈의 그 자리까지 옮기셨나요? 그것이 바로 나의 모든 것이 끝났다고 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이 시작할 수 있는 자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나의 교만이 완전히 꺾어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나는 죽고 오직 예수만이 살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마른 뼈의 그 자리에서 주님을 발견하고 오늘 나를 향해 내미시는 그 십자가의 그 피 묻은 손, 못 박힌 손, 그 손 붙잡고 일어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시고 깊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조교통 인도 위로하심이 마른 뼈 붙잡고 무너진 그 자리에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 붙잡고 생명의 말씀 붙잡고 일어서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그 심령 위에, 가정 위에, 인생길 위에 우리 몸된 교회와 한국교회, 이 나라와 민족과 세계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